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네.
여기 우리 지금 솔파크하고 개포하고는 비교하기가 좀 어렵지 않나 싶은데 옮길 수 있으면 옮기시는 게 맞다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예. 아, 네네.
근데 뭐 시기를 좀 고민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네. 아니, 그 5단지가 가보니까 물건도 별로 없고 많이 올랐더라고요.
그렇죠.
예.
왜냐하면 강남의 재건축에 대한 부분이 사실 개포 일대도 보면 제가 화면 좀 봐볼게요.
예. 예.
일단 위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대치동 일대, 그죠?
예. 예.
대치동 일대도 지금 계속 움직일 거고 개포가 또 움직여준 거고, 그러면 이 강남의 학군, 뭐 일자리, 뭐 이런 건 사실 강남구는 어떻게 보면 서울의 대표잖아요, 그죠?
네. 네. 예. 네네.
그죠? 그리고 전국으로 놓고 봤을 때 우리가 서울의 뭐 강남 3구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지간해서는 사실은 못 따라와 주는 거예요. 가격이 먼저 선행이 되니까. 근데 되게 오래됐던 애들이 이제 추진한다고 하잖아요.
예.
추진? 그러면 이게 이제 조합 설립 인가로 바뀌어버리면 그땐 사기가 더 힘들어지거든요, 실제로. 지금 물건 별로 없다고 그러잖아요.
예.
그건 왜 그러냐면 손바뀜이 많이 일어났기 때문이에요.
네네.
그러면 산 사람들은 어느 정도 보유를 해줘야 되니까 못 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네.
그러다가 이게 조합 설립 인가 딱 나면 어떻게 되냐면 조건이 10년 보유에다가 5년 거주 요건이 따라와줘요.
네.
그러면 이 조건을 맞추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거예요, 물량 자체가.
아.
그러면 아, 이제 확실해졌네? 그러면서 이제 이 지역에 대한 어떤 기본 가격대들이 같이 형성되면서 가니까 사실 매수가 나중에는 조금 더 힘들어질 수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네네.
어차피 우리가 사는 거는 구축을 사는다는 의미보다는 앞으로 새 거가 될 신규 아파트 사는 의미가 더 크잖아요.
네.
그죠?
네네.
아파트 의미가. 우리가 지금 한솔 솔파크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존 아파트가 역세권에 딱 붙어 있어가지고 말 그대로 선택해 볼 수 있는 빌라 인근에 있는 촌 대비했을 때 상품 경쟁력이 있는 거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신규와 학군과 그 안에 어떤 인프라를 사용하는 부분은 당연히 개포가 훨씬 더 힘이 좋죠. 그 입장에서.
네.
그래서 넘어가는 거는 어렵지가 않은 일인데 제가 한 가지 한번 팁을 좀 드려보면 지금 뭐 분양가 상한제라든가 이런 것도 이야기 많이 나오잖아요.
네. 예. 예.
그죠?
네네.
그리고 지금 경기 굉장히 안 좋잖아요.
네네.
양쪽으로 치닫는데 지금 현재 재건축은 약간의 우리가 이제 버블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거품.
네네.
요런 게 조금 들어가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시기를 지금 오늘 가서 바로 이렇게 접근하지 마시고요.
네네.
추운 겨울 있죠. 12월에서 한 1월 정도.
네, 12월, 1월이요.
요때까지 눈치를 참고 기다려 보세요.
네.
그러면 일단 한 풀은 꺾이고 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첫 번째가.
아, 예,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지금 강남 일대라든가 서초 일대도 마찬가지지만 반포나 한강 라인 그리고 뒤쪽에 있는 주택들 가격이 지금 만만치가 않잖아요.
예.
올라가 있는 게.
네, 네, 네.
이제부터 고민해야 될 시기가 어떻게 오냐면 내년 딱 들어가면 보유세 있죠?
네. 네, 네.
보유세. 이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게.
네.
재산세하고 종부세가. 그래서 지금 이제 이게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도 지금 계산기를 잘 두들기셔야 되는 게 재산세, 종부세 이 공시가격이 계속 올라가서 이게 강해지잖아요.
예. 예. 예.
그럼 그냥 집을 갖고 있었는데 돈 버는 건 별로 없는데 갖고 있는데 계속 내기만 해야 되는 상황이 와요.
아, 예.
뭔가를 계속 내야 돼요. 그죠?
예, 예.
지금도 내는데 지금 이쪽으로 넘어오셔가지고 집값이 2배가 돼버리면 1년에 막 1,000만 원, 2천만 원씩 세금 내가야 되거든요.
예. 예, 예.
자동차 한 대 값이 나가요. 그러면 그런 어떤 분위기 때문에라도 물량이 잠깐 나올 가능성이 있고 또 잠깐 주춤할 가능성이 있어요.
네. 예.
거래량이.
예. 예, 예.
그럴 때는 가격이 조금 빠질 때가 있으니까 지금 가서 상한가 잡아주지 마시고요.
네, 네. 예, 네.
떨지 마시고 조금만 한번 기다려보세요.
12월, 1월이요, 내년?
12월에서 1월.
네, 네.
이때까지 기다렸다가 매수하시는 전략. 이렇게 답변 드려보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매수는 하시는 게 좋아요.